사랑하고 싶어지는 낭만의 계절 봄.
그랬냐? 난 그런 줄은 모르고 널 잔다리까고 불렀네.
메마른 가슴을 촉촉하게 적셔줄 두 남녀의 러브스토리가 펼쳐진다.
내가 또다시 사랑한단 말이 싶다. 뭐?
수애 이정진, 조한선 주연의 이천사 년작 사월의 키스.
쫀득처럼 차?
와서 자기소개해봐.
새로운 학교로 전학을 온 정우, 친구들 앞에서 자기소개를 하는데
전 새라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는 한정우라고 합니다.
저 새가 채원이가 마음에 들었나 보네. 어?
뭐야.
어? 피닉스다. 피닉스야. 어? 어? 피닉스 맞지?
그렇게 대단한 거야?
평생 한번 볼까 말까 한 새야. 영원한 사랑을 준다는 그 새라고. 너 절대 잊지 마.
채원과 정우는 새 덕분에 급속도로 친해지고
너 귀여워.
채원아.
두 사람의 마음은 점점 더 가까워지는데
어? 고맙다, 강재섭.
오래전부터 채원만을 바라보던 재섭은 다정한 두 사람의 모습에 질투심을 느낀다.
네 덕분에 피닉스를 봤어.
그러던 어느 날 정우는 또다시 전학을 가게 되고
이러는 게 어딨어? 말도 없이 이러는 게 어딨어?
가자마자 편지할게.
해바라기 같은 재섭의 사랑에도 불구하고 정우와의 이별에 가슴 아파하는 채원. 세 사람은 그렇게 엇갈리는데 십 년 후 변함없는 사랑으로 채원과 연인이 된 재섭.
집 좀 봐. 너무 예쁘다.
나 이 집 십 년 안에 산다. 십 년 뒤면 여긴 우리의 집이 되어 있을 테니까.
우리?
널 위해서라면 난 못할 게 없어.
한결같은 재섭의 마음이 고마운 채원이다. 한편 회사 일로 동료와 이야기를 나누던 채원은 어엿한 청년이 된 정우와 재회하게 되고 두 사람은 한눈에 서로를 알아보는데
얼굴이는 몸이며 울긋불긋 꽃대걸 대가지고서.
난 처음에 네가 옆에 누워있는지도 몰랐다.
아, 나도 네가 옆에 있는 줄 몰랐지. 야, 어떻게 그 많은 애들 중에 우리 둘만 똑같이 탈이 나냐?
그러게 말이야.
오랜만에 다시 만난 채원과 정우는 옛날 이야기를 하며 즐거워하고 그런 두 사람을 지켜보는 재섭의 마음은 씁쓸하기만 한데
엄마, 나 재섭이하고 곧 결혼할 거야. 재섭이 능력 있고 좋은 남자다. 엄마도 알죠?
어, 재섭아. 어, 잘 도착했어. 지금 엄마 산소야.
지금 총소리 아니야? 채원아, 채원아!
왜 새를 죽여요, 왜?
내 맘이야, 저리 비켜.
안 돼요!
엄마 산소를 찾은 채원은 밀렵꾼들과 실랑이를 벌이게 되고
여기 뭐 하는 겁니까? 나 조류보호관리소에서 나왔습니다. 같이 갑시다. 이봐요!
우연히 이를 목격한 정우는 채원을 도와주는데 어린 시절의 아련한 추억을 떠올리며 애틋한 마음을 느끼는 채원과 정우다. 뒤늦게 채원을 데리러 온 재섭.
채원아, 가자.
재섭의 여자가 된 채원의 모습에 허탈함을 느끼는 정우.
걱정되니?
응? 뭐가?
정우.
채원과 재섭도 정우가 신경 쓰이는데 재섭은 채원과의 결혼을 서두르고
재섭이하고 결혼을 시작시켜 보는 게 시방. 난 기아가 아니면 며느리 인정을 못해.
아버지,
재력가 집안의 딸을 마음에 둔 재섭 아버지는 둘의 결혼을 반대하는데
잘 알아들었습니다. 나 지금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아.
재섭은 아버지가 내정한 약혼녀를 찾아가고
실장님.
왜 보고만 있는 겁니까? 왜? 나랑 정말 결혼이라도 하고 싶은 거예요!
실장님!
좋아, 결혼해. 결혼하면 될 거 아니야. 결혼하자고!
실장님! 실장!
눈앞의 광경에 충격을 받은 채원은 황급히 뛰쳐나가는데
언니.
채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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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원아!
채원을 친 차의 운전자는 다름 아닌 정우. 서둘러 응급실로 실려간 채원은 신장 회복 불가 판정을 받게 되고 정우와 재섭은 신장 이식을 결심하는데
정말 다행입니다. 두 분 중에 적합자가 계십니다. 한정우 씨, 입원 준비하세요.
아, 그럴 리가 없습니다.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예? 그럴 리가 없어요!
결국 재섭을 대신해 정우가 채원에게 신장을 이식하고
채원아,
미안해. 아직 너 보고 싶지 않아.
그래. 네가 싫다면 더 이상 나타나지 않을게.
수술은 무사히 끝났지만 얽히고 설킨 오해로 자꾸만 멀어지는 두 사람.
저 공생놈 안 잡히면 우리 매일 찾아올 거야, 매일. 마시고 각오해.
설상가상으로 채원의 집은 갑작스레 빚더미에 올라앉고 재섭은 온갖 수단을 동원해 구한 돈을 비밀리에 채원의 친구에게 전하는데,
뭐예요?
승민 씨가 구한 걸로 하세요.
그러나 곧 재섭의 공금횡령 혐의가 만천하에 밝혀지고 재섭은 직장에서 해임되고 마는데, 재섭의 비리가 자신 탓임을 알게 된 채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재섭은 건강의 이상을 느끼고
네 전화,
채원은 실의에 빠져있는 재섭을 찾아가는데,
네 전화 기다렸어.
아무 아픔 없이 잊을 수만 있다면 지금이라도 절벽에서 떨어질 수 있어.
두 사람은 오랜 방황 끝에 서로의 진심을 깨닫고 화해한다.
다 맞았어.
그렇게 긴 시간을 지나 비로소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안 추워?
안 추워.
있던 재섭과 채원.
비 많이 온다.
음.
예원아! 예원아!
우연히 위급한 상황을 눈앞에서 목격하자 재섭은 본능적으로 몸을 던지는데, 두 사람의 사랑은 끝내 비극을 맞이한다. 엇갈리는 운명 속에서도 결실을 맺은 힘겨운 사랑, 그리고 끝내 운명의 벽을 넘어서지 못했던 두 남녀의 비극적 로맨스. 지금까지 사월의 키스였습니다.